대강절을 보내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대강절 첫째 주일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치료자이시다 이런 말씀을 나누었고요. 지난 주일 대강절 둘째 주일에는 예수님은 기도하시는 분이다. 이 땅에 계신 동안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고 하늘나라에 올라가셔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계시다라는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대강절 셋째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주제는 중보자입니다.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중보자. 히브리 기자가 예수님을 설명하면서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 되신 예수님을 이야기하죠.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 여기 중보자라는 뜻은 두 사람 사이에 서서 혹은 두 그룹 사이에 중간에 위치해서 두 사람의 관계를 새롭게 만들고 그리고 두 사람이 화해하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사람을 중보자라고 부릅니다. 서로 오해가 있거나 서로 마음이 안 좋은 분들끼리 자기들끼리 해결할 수 없으니까 누군가가 중간에 들어와서 양쪽 사람들을 화해시키고 서로 사랑하도록 만들어주는, 서로 연결시켜주는 역할, 이게 중보자가 하는 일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이 장 말씀에도 보면 둘로 하나를 만드사라고 하는 표현이 등장하죠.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둘로 하나를 만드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중보자의 역할이죠. 십사 절에 보면 둘로 하나를 만드사라고 되어 있고요. 십오 절에 보면 중간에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중보자의 역할이에요. 십육 절에 또 나옵니다. 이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해, 화목하게 하려 하십니다 라는 말씀이 등장했고요. 십팔 절에 보면 또 등장하죠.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이 둘이 하나가 된다는 말이 오늘 읽은 말씀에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셨다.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가 읽습니다. 원수된 것, 중간에 막혀있는 담을 예수님께서 무너뜨려 주셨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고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당신의 몸을 찢으심으로 둘이 하나 되게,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게 만들어 주셨다. 예수님의 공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열어주셨다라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수제자죠. 사도 베드로 역시 같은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데요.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불의한 자, 죄가 있는 우리들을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셨다. 그 방법이 뭐냐면 십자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함께 초대교회를 이끌었던 큰 지도자 중에 한 분이죠. 사도 요한 역시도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셨다. 이 화목제물이라고 하는 얘기는 우리가 무슨 죄를 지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내 대신 다른 짐승을 잡아야 됐습니다. 죄가 작으면 작은 짐승을, 죄가 크면 큰 짐승을, 또 가난한 사람은 뭐 작은 짐승을 해도 되겠지만 부자들은 큰 짐승을 잡아야 됐고, 왕이나 제사장 같은 그 당시 지도자들에게는 조그만한 죄를 범했어도 소를 잡으도록 그렇게 성경에 명시가 돼 있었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슨 죄를 지었으면 내 대신 내 죄를 대속하는 짐승을 잡아야 됐는데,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우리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게 해주셨다. 이게 복음이에요. 화목제물이 되게 해주셨다. 죄는 내가 지었기 때문에 내가 벌을 받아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내 죄를 대신 어떤 짐승에게 전가시켰는데, 짐승에게 전가시키는 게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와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게 있는데 죄는 미워하시잖아요. 참 아이러니한 문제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저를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분들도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죄는 미워하신단 말이에요. 그게 문제가 뭐냐면 사랑하는 제가 죄를 지었을 때 그럼 그 죄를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죄는 당연히 심판해야 되고 죄를 지었기 때문에 당연히 죄값을 물어야 되는데 죄값을 묻자니 사랑하는 자가 죄를 지었다는 겁니다. 그냥 넘어가자니 죄가 그 앞 그냥 남아있는 것이고요. 죄를 문책해서 벌을 주자니 사랑하는 자가 아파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그 문제를 해결하셔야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이 대신 우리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를 지시고 죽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겁니다. 참 이해하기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그렇게 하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이게 복음이고 이게 기독교의 핵심이고 하나님 말씀의 중심입니다.
세상적인 생각으로는 잘 이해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실 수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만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 얘기가 있지요. 어떤 젊은 여자가 아이를 하나 데리고 살고 있었어요. 못된 남편은 어디론가 도망쳐가지고 나타나지도 않고 있고, 여인은 가난 아이를 먹여 키워야 되는데 너무 가난해가지고 자기 배가 고픈 것은 둘째치고라도 자기가 못 먹으니까 젖이 나오지 않아가지고 아기가 큰일 당할 것 같았습니다. 결국 여인은 고민 고민하다가 어느 날 슈퍼마켓에 들어가서 이것저것을 훔쳤습니다. 아이를 살리려고 훔쳤습니다. 죄인가요? 아닌가요? 죄입니다. 죄를 분명히 지어요. 처음에는 아 이것이 걸리지 않으니까 괜찮았다고 그래요. 그런데 한두 번 하다 보니까 그날은 슈퍼마켓 사장님이 세심하게 살피고 있는 중에 이 여인의 행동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붙잡혔어요. 경찰한테 넘겨졌습니다. 재판, 직결 심판에 넘겨졌습니다. 자, 판사가 이 여인을 재판을 합니다. 당연히 도둑질을 했고 몇 차례 도둑질을 반복했기 때문에 이 여인에게 판사가 벌을 내립니다. 한 달 동안 감옥에서 살아야 된다. 구류형을 처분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여인이 눈물을 흘리면서 싹싹 빌어요. 내가 한 달 동안 구류를 살고 감옥에 가는 거는 문제가 없는데 가야, 죄를 지었으니까 당연히 가야 되겠지만 그러면 이 아기를 누가 봅니까? 이 아기를 누가 살펴줍니까? 누가 이 아이를 돌볼 수 있을까요? 큰일 났다는 거죠. 그렇다고 아이를 데리고 들어갈 수도 없는 노릇이고요. 판사가 가만히 듣다 보니까 이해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판결을 내렸습니다. 그렇다면 감옥에 들어와서 백 일 동안 구류를 살 수 없다면 그렇다면 벌금을 내시오 하고서 벌금을 백만 원을 때렸습니다. 그랬더니 여인이 또 울먹거립니다. 당연히 벌금으로 낼 만한 돈, 벌금을 낼 수 있는 형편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는 벌을 받아야 되고, 반대로 생각하면 여인의 사정이 너무 딱하고 너무나 안 됐고 이 양갈래선에서 재판장이 고민을 하다가 갑자기 재판석에서 내려와서 법복을 벗습니다. 그리고 지갑을 꺼내가지고 벌금을 내줬어요.
그리고 다시 재판석에 올라가서 법복을 다시 입고 방망이를 들고서 선포를 합니다. 선고를 냅니다. 누구누구는, 피고 누구누구는 벌금을 지급했으니, 지불했으니 집으로 가도 됩니다 하고 땅땅땅 때렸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이 이해가 되시나요? 벌을, 당신은 도둑질을 했으니 당신은 벌을 받아야 됩니다 라고 하는 선고를 내린 사람도 재판장이고, 이 벌을 대신 갚아준 사람도 재판장이고, 재판장이 벌을 선고도 했지만 벌을 대신 받아주기도 했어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벌을 내리십니다. 우리의 죄를 못 본 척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너 죄 진 거는 네가 벌을 받아야 돼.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형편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옷을 벗어 던졌던 우리 재판장처럼 당신의 몸을 인간의 몸으로 갈아입으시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 대신 우리가 받아야 될 형벌을 대신 짊어지고 묵묵히 죽음의 길을 걸어가셨다. 그게 바로 십자가이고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피입니다. 정리할까요? 우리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벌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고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모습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 우리 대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십니다. 너희들은 죄는 용서받았다. 너희들의 죄값을 다 치루었노라 말씀하십니다. 자, 이 말씀을 가장 두드러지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 여러분 잘 아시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처럼이라는 얘기가 독생자를 주시는 거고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십자가를 지우시는 거고 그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면 영생이고 이 사실을 믿지 못하면 지옥입니다. 자, 외울 수 있다면 이 말씀을 외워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아주 신앙생활에 큰 도움이 되는 신앙생활의 중심 구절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도 중요하지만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도 중요합니다. 십칠 절에 뭐라고 기록되어져 있나요? 화면에 올려주시겠습니까? 삼 장 십칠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세상에 우리 땅에 우리 가운데 예수님을 보내주신, 우리를 심판하려고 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보내주신 것이다.
우리 주님 하나님과 우리를 이어주는 중보자이십니다. 우리 힘으로는 갈 수 없지만 마치 우리는 슈퍼마켓에서 도둑질하다가 걸려 잡혀 들어간 여인처럼 이것도 할 수 없고 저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신세였지만 하나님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의 죄를 죄값을 치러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피에 의해서, 주님의 피 공로에 의지해서 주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 중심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중보자이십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어주는 중보자이셔요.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요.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나음을 입었고 죄 사함을 입었습니다. 그 사실을 믿는 우리들은 이제 멸망당하지 않고 영상, 영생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중요한 믿음인가요? 이 믿음을 우리가 버릴 수 없어요. 이 믿음을 우리가 빼앗길 수 없어요. 이 믿음을 우리가 빼앗길 수 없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감리교회에 유명한 목사 삼형제가 있습니다. 이제 그 중에 한두 분은 이제 소천하셨습니다만은 한국교회의 큰 별 같은 분들인데 김선도, 김홍도, 김국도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아주 유명한 가정인데요. 그 어머니가 아주 대단한 분이셔요. 그 어머니가 겪었던 일화를 하나를 소개합니다. 남편이 공무원이셨는데 평안남도 양덕이라는 곳에서 근무를 하셨답니다. 시골 조그마한 마을인데 위로 두 딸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두 딸이 목숨을 잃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얻은 아이가 있는데 그 아이가 바로 선도라고 하는 목사님입니다. 이 아들이, 선도 아들이 다섯 살 때쯤 됐을 때의 일입니다. 그 동리는 산골이기 때문에 해마다 마을 사람들이 소를 한 마리 잡아가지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소를 한 마리 잡기 위해서 그 값을 마련하기 위해서 마을 사람들이 조금씩 조금씩 비용을 모았습니다. 돈을 모으는 사람들이 어느 날 어머니를 찾아와서 돈을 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정중히 거절합니다. 이렇게 말했죠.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니 우상 제물을 위해서 제사하는데 내가 돈을 댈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그러면 큰일 난다고, 당신 큰일 난다고 협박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어머니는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꿈쩍도 하지 않았는데요. 그런데 며칠 후에 다섯 살 된 아들이 갑자기 시름시름 앓기를 시작합니다.
갑자기 열이 오르고 사십 도가 넘었다고 그래요. 막 눈이 뒤집어지고 파리해져 가면서 아들이 이제 위험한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찾아와서 협박을 합니다. 산신령한테 제사하지 않으니까 산신령이 노해서 그런 거라고, 지금이라도 빨리 얼마를 내라고, 그러면 아이가 나을 거라고 협박을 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다섯 살 배기 아들이 열이 나가지고 정신이 혼망해져서 그랬는지요, 소리를 지르기 시작합니다. 엄마, 엄마 빨리 나 무당한테 데려다 달라고 말이죠. 엄마, 엄마 나 빨리 무당한테 데려다 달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어머니가 궁지에 몰렸습니다. 십자가를 붙들 것이냐, 이대로 우상 앞에 무릎을 꿇을 것이냐의 문제입니다. 의사가 왔는데 급성 폐렴이고 이제 손을 쓸 방법이 없으니 기다려라 하면서 떠나갔답니다. 어머니는 죽어가는 아들을 끌어안고 마을 뒷산 바위 위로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바위 위에서 무릎을 꿇고 아들에게 이렇게 다섯 살짜리 아들을 끌어안고 얘기를 합니다. 선도야, 너 죽을 테면 죽어라. 하나님이 주셨다가 하나님이 데려가시는데 내가 뭐라고 하겠니? 너는 잃을지언정 예수님은 잃을 수가 없단다. 아들을 포기하지만 예수님은 내가 포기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어머니는 이 아이를 부둥켜 안고 뒷산에 그 차디찬 바위에 올라가서 눈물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을 찾은 겁니다. 하나님, 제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들은 잃어도 좋지만 믿음만은 잃지 않게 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다가 마무리할 때쯤 돼가지고 한마디 하는 거예요. 엄마니까 당연히. 그래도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아들을 좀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우리 아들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뜻이라면 우리 아이를 살려주세요. 이 아이를 살려주셔서 동네 사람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하는 것을 믿을 수 있게 좀 도와주세요. 그 기도도 했답니다. 그렇게 열심으로 기도하는 중에 갑자기 머리를 스쳐가는 생각이 났습니다. 어느 할아버지가 애를 키우다가 애가 열이 나면 무슨 나무 잎을 뜯어다가 그 나무 잎을 끓여가지고 그 물을 꼭 수건에 짜가지고 찜질을 하면 낫는다고, 좋을 거라고 하는 그 말이 언뜻 생각이 났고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부지런히 내려가서 그 나뭇이파리를 뜯어가지고 끓여가지고 그 물을 수건에 적셔가지고 아들 머리에 올려놓고 찜질을 하면서 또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아들을 데려가셔도 좋습니다. 믿음만큼은 지킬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 아이를 살려주셔서 온 사람들이, 온 동네 사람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세요. 삼십 분 정도 지나자 아이의 열이 내리기를 시작했고요. 한 시간이 지나니까 아이가 일어나서 앉았다고 그래요. 그, 그 아들이 그 목사님이에요.
그 어머니의 기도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들아, 내가 너를 잃어도 믿음은 잃지 않아야겠구나. 내가 너를 포기해도 십자가는 내가 포기할 수 없다. 우리 성도들 믿음이 이 정도 수준까지 올라갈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도 할 수 있어요. 생명보다 귀한 믿음입니다. 아들은 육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세상에 살겠지만 믿음은 영원하고 영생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잡을 거냐? 비록 그것이 아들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잃을 수 없는 믿음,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고요. 이 모습을 보고 마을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게 되었다라고 간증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천팔백칠십일 년, 오래된 얘기입니다만은 미국의 중부 큰 도시인 시카고에 큰 화재가 났었습니다. 시카고 대화재라고 하죠. 한 이, 삼 일 동안 불이 번져가지고 도시의 삼분의 이가 타버리고 그리고 삼백 명 이상이 목숨을 잃었던 큰 비극적 사건입니다. 당시 시카고에는 세계적인 부흥사였던 무디 선생님이 살고 계셨는데 무디 선생님이 경영하고 있던 예배당도 성경학교도 다 사태까지 심지어는 불에 탔습니다. 간신히 무디는 목숨을 건질 수는 있었는데요. 다 잃어버렸고 다 타버렸지만 간신히 목숨을 건진 무디에게 친구가 찾아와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모든 것이 타버렸으니 어떡하냐? 너 어떡하면 좋으냐? 라고 물었습니다. 격려해 주는 거죠. 그랬더니 친구의 말을 듣던 무디가 고개를 저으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 탔는데, 모두 타고 모두 타고 다 탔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잘 간직하고 있어. 제일 중요한 것은 안 탔어. 제일 중요한 것은 내가 잃어버리지 않았어. 이 말을 들은 친구가 기뻐서 묻습니다. 그래? 그럼 불행 중 다행이다. 근데 네가 제일 귀중하게 여기는 것이 뭔데? 라고 묻습니다. 여러분 뭐겠습니까? 무디의 명언입니다. 다른 거는 다 타버렸지만, 다른 거는 내가 다 잃어버렸지만 내 마음속에 있는 예수님은 내가 잘 간직하고 있다네. 다른 거는 내가 다 잃어버렸지만 집도 잃어버렸고 교회도 잃어버렸고 학교도 잃어버렸고 모든 생활 터전이 다 없어져 버렸지만 내 마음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만은 내가 잘 간직하고 있어요. 화재를 당하면 집도 타버리고 믿음도 타버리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고난을 당하면, 어려운 일을 당하면 이것도 잃어버리고 저것도 잃어버렸다가 결국은 믿음까지 잃어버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큰 손실을 보는 거죠. 영생까지 잃어버리는 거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지막까지 믿음을 잘 지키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인간의 모습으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을 성탄이라고 말하고요. 아버지를 대신해서 아들의 모습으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분 우리는 예수님이라고 부릅니다. 그 예수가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영생을 누리게 됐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다면 그 믿음의 근거에서 우리는 말합니다. 예수는 곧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게 우리 믿음이에요. 예수는 곧 그리스도이십니다.